아, 시원하 대박이다. 만약에 다른 게임 자리 모자르면 뭐 여기도 옮겨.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
그 뭐지 그 이거 오면 다 올 것 같아요.
그 시간은 많아요. 어차피 어차피 한 시 반 정도까지만 set up 되면 되니까 여기다가 그 방명록은 위에다가 놓고 여기가 조금 횡한데 게임을 몇 개를 놓고 신부님이 왼 신부님 측이 왼쪽이실 거예요.
네.
네, 신부님 측이 왼쪽이실 거고 신랑님 분이 오른쪽. 저희가 대기를 여기서 이쪽 여기까지 나와 보시겠어요? 잠깐만. 대기를 여기서부터 할 것 같아요. 네. 네, 그쯤에서 손 놓으시고 양쪽으로 네, 이쪽 하시고 오른쪽은 셋업이 안 돼 있거든요. 제가 지금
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이렇게 보면 어떡해요?
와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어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어, 다나 미안한데 이거
이렇게 차에 내리는 걸 바란 게 아닌데.
이거를 <laughs> 이거를 이걸 일단 이거 리셉션으로 누가 가야 되는 좀 부탁을 네 드릴게요.
어, 나,
이거 아야 예 조심해야 돼. 이게 케이스가 없어요. 케이스가 없어서 바로 생 케이크거든요.
아, 내가, 내가 갖고 올라갈게.
바로 케이크야. 네, 이거를 이게 되게 이게 진짜 조심해야 돼가지고 아무튼 집사님 인사도 못 드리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혹시 나올 게 더 많아? 아, 이거 좀 치워주세요. 송이야.
네.
오, 멋있은데? 됐습니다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제가 잠깐 신부 측을 확인하고 네.
네네네. 네, 신랑이다, 신랑. 찍고 있는 거야?
찍고 있어.
고생이 많다. 우리 헬퍼분들, 헬퍼분들 고맙습니다.
경험이 될 거예요.
미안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오, 대박! 헐. 와. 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드디어 신부 같아요.
대박. 드레스 너무 예쁘고 잘 어울린다.
언니 이따 질, 질 시간 없어서 지금 갈게요.
잠깐만요. 저희가 작가님한테
한마디 해야 돼요.
봐봐, 봐봐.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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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마
어, 치마, 치마 잡아줘.
잘 잡아줘, 잘 잡아줘.
조금만 더 천천히 와주세요. 어, 뒤 친구분들은 조금 나와주셔도 돼요. 네, 천천히 오세요. 신부님 천천히 오셔서 신랑님의 어깨를.
오, 떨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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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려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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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네, 어, 잠시만요. 친구분들이 저쪽으로 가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죄송해요.
아, 좋습니다.
네, 한번 네, 오세요.
마음껏 말씀하소서.
서로 얘기도 하면서.
형! Yes!
어, 그 입이 보이지 않고 살짝 미소만 할게요. 네, 네, 어, 오케이. 얼음 움직이지 마세요. 어, 죄송하지만 죄송합니다. 여러분 조금만.
네, 좀 나와주십시오.
네. 신부님한테 유치하지만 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하트 좀만 날려주세요. 네. 와, 진짜 느끼하다. <laughs> 오케이, 두 분 여기 한번 서보세요.
창희가 말해준 다 표정 뭐였지?
와, 잘 나온다. 진짜 잘 나온다.
음, 이쁘다.
찐웃음.
네, 이쁘게 살짝 가볍게 뽀뽀 한번 해주세요. 오케이, 자 이제부터 가족분들.
가족분들!
어머니, 아버지, 그리고 여동생분.
고마워. 감사합니다.
옆에서 신부님 팔 같이 잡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쪽을 형, 저희 리허설 안 가고 끊어서 좀 갈게요.
당연하죠.
네.
좋습니다.
그리고
아니야, 마이크가 없어.
하하하.
형 휴가 왔어요?
보디가드 아니야, 보디가드? 보디가드 같은.
네, 한번 해봅시다. 한번 찬양 마지막부터 한번 가볼까요?
네, 그렇다면 저희 리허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왼쪽에 있는 캔들이랑 티비 사이에 다시 한번
십 분 전입니다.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함께 경배와 찬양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하고 내려가시면은 제가 이 분 있다가 올라올게요.
네.
그리고 와서 안녕하세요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런 마음으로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찬양 세 개 하고 마지막에
났어.
마지막 한 코드만 잡아줘요. 오케이, 우린 나가면 돼.
영상 끝까지 볼게요.
소예, 결혼 축하해.
형제 막내 동생이라고 합니다. 무려 열일곱 살 차이가 나는 누뚱이 of 누뚱이라고 하는데요. 신랑 신부보다도 이것을 굉장히 기다렸다고, 오빠 왜 빨리 결혼 안 해? 이렇게 계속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랑 신부 행진!
어떻게 새롭게 예쁘게 새롭다고 소문이 날까?
유란아 여기 앉아. 어. 어, 일어났네? 이, 이래.
어, 하기로 했어.
했어? 너 빨리 웰컴 가서 도와줘.
축하드리고 네, 아버지가 나중에 또 예전에 다 얘기했으면 제가
알겠습니다.
나중에 나중에 그 호텔 가서 한번 우리
그것도 괜찮다. 그것도 괜찮다.
축하드려요. 네.
고맙습니다.
자, 다음 분들.
오세요.